안녕하세요. 무선모의 자동차 하이알씨입니다. 이번 차량은 SG1602 1:16 스케일 차량이고요. 저번 시간에 이것저것 업그레이드를 해서 출고를 시켰는데 받으셨을 때 전후진 반응 속도가 느리고 그리고 서보혼까지 교체를 요청하셨습니다. 그리고 쇼크 오일도 채운 제품이고요. 재고번호 008번 엔진 스로틀용 서보혼으로 교체를 하셨는데 저희가 차에 딱 맞게끔 가공을 해서 차에 장착시켜 드렸습니다. 공인비는 받지 않았고요. 저희가 저번 시간에 출고할 때는 영상을 찍었죠. 그때는 정상 작동을 했는데 받으셨을 때 문제가 있다고 그러셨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다 완벽하게 중립 세팅까지 잡아서 반응 속도 느리지 않게끔 해서 작업을 다 끝낸 차량이고요. 이제 공희전 한번 당겨보고 좌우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손님께서 이제 직접 차가 어떤 상태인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전원 켜진 상태고요. 한번 당겨 볼게요. 브레이크, 브레이크. 네, 뒤로 한번 치면은 브레이크입니다. 간혹 가다가 스로틀 당기다가 뒤로 밀었는데 후진이 안 돼요. 반응 속도가 느린 건가요? 이런 경우가 있는데 뒤로 당긴 거는 브레이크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스로틀을 당기다가 뒤로 치면은 브레이크입니다. 그래서 반응 속도가 느린 게 아니라는 점, 그리고 변속기 중립 세팅까지 마친 차량이기 때문에 보셨다시피 반응 속도가 전혀 느리지 않습니다. 차 지금 세팅 딱 잡혔고요. 좌우도 한번 해볼게요. 좌우도 딱 맞췄기 때문에 이제 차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출고하는 차량입니다. 감사합니다.